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문의 주셨던 종목 중에서 에센테크 폭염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 과연 에센테크는 현재 상황은 어떤 것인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지 어, 차트 분석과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녀석을 어, 차트를 열어놓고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뭐 정치인간도 엮으려고 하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그 정치인과는 뭐 크게 연관이 없습니다. 어, 뭐 인맥 관련해서 뭐 그런 것을 조금 그나마 이제 재료로서 엮으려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 인맥 관련주는 지금은 사실 크게 좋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제 뭐 인맥 관련주들 시세 낼 거 다 내고 이제 반등할 녀석들 반등 내고 뭐 그런 자리에서 이제 인맥 관련주가 시세를 준다? 이거는 사실 이제부터 인맥 관련주가 다시 스타트를 한다? 새로운 종목이 생겨난다? 그거는 의미가 없다고 보여지고 이 녀석은 이제 폭염으로 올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어 저도 이제 가끔씩 문의 종목을 받다가 한, 이렇게 좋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지만 현재 이 에센테크의 상황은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어 좀 냉정하게 말씀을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어찌 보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또 희망을 갖고 또 이제 어 좋은 결과를 얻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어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어 지금 자, 이렇게 놓고 볼게요. 여기 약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의 매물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삼 점 구 퍼센트, 약 십사 퍼센트죠. 그러면, 그러면 삼십팔 점 오 퍼센트에다가 십사 퍼센트 더하면 얼마일까요? 어, 대충 사십팔 퍼센트에다가 사 퍼센트 더하면은 한 오십이 퍼센트? 자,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매물대가 물려 있습니다. 여기에. 자, 어디요? 천팔백 원 이상에. 천팔백 원 이상에 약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매물대를 물려놨어요. 그리고 현재 종가는 이십일선 부근. 자, 이십일선을 지지를 하는 것처럼 하면서 천육백오 원에 종가를 형성을 했는데요. 어, 지금 여기가 완전 횡해요. 이 자리가 완전 횡해요. 이 천팔백 원 밑으로 이 자리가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받쳐주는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이거를 이평선만 놓고 매매를 하려고 하시다 보면은, 어, 낭패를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 이런 거랑 비슷한 차트를 하나 말씀드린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무림페이퍼. 자, 무림페이퍼가 펄프 가격이 인상됐다라는 것으로 해가지고 급등을 했다가 어 이제 급락을 했다 했었었는데 어 그때 당시 문의 주셨던 분에 대해 분한테 제가 이제 영상을 남겨드렸었는데요. 한번 무림페이퍼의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지금의 현재 주가 상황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 녀석도 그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에센테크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 자, 이러, 이거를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디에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되냐면 당연히 이십일선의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되겠죠. 자, 이십일선의 지지 여부, 여기를 일 차 지지로 보셔야 되겠죠. 근데 이제 천육백오 원의 종가를 형성을 했어요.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지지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어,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자리 천육백오 원에서 천오백구십 원에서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못한다면 이 녀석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이 세 자리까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녀석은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 있어요. 지금 이 녀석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동을 그리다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갔잖아요. 이천백구십오 원까지 올라갔잖아요. 지금 이 천삼백팔십 원, 이 천삼백팔십 원이라는 자리가 이때거든요. 양봉을 뽑아냈을 때 이때부터 여기까지의 퍼센테이지가 몇 퍼센트냐면 플러스 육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다가 지금 천육백오 원의 종가를 형성을 했죠. 즉 이제 고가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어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는데 삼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게 빠졌을 거예요. 근데 어, 위에 이 천팔백 원 위에 뚫어야 할 벽이 엄청나게 생겼기 때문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고생을 시킬 수 있어요. 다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최대치를 천팔백구십 원, 여기를 일단은 마지막 매도로 보시는 게 좋아요. 천팔백구십 원. 그리고 추천드리는 것은 천칠백 원. 천칠백 원이 오면은 이 자리가 수렴 자리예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수렴을 한 자리예요. 근데 이 녀석이 어 이제 정상적인 측면으로 간다고 봤을 때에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수렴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차 수렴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갔어야 되는데, 바로 상승을 해버렸어요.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수렴을 거치지 않고 바로 가버렸어요. 바로 육십 퍼센트까지. 자, 이, 이런 거는 지금 얘는 폭염 관련으로 올랐기 때문에, 어, 재료가, 어, 사실 지금으로 놓고 봤을 때는 약간 소멸됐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녀석은 조금 많이 고생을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길게 보셔야 돼요. 그, 가급적이면은 이 녀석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거라기보다는 탈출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아요. 탈출 계획. 자, 그래서 이 녀석이, 어, 지지를 해야 되는 자리가 일 차 지지가 천오백구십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자리에. 자, 이제 이 자리에서는 반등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반등을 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가서 이 자리 있죠. 이 자리 천칠백 원 부근. 이 천칠백 원 부근에서 가급적이면 전량을 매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물량의 절반을 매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가급적이면. 그리고 이 녀석이 이제 추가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이 자리까지 천팔백 원, 천팔백 원까지는 가능해 보여요. 근데 이 녀석이 생각보다 힘이 좋다 라고 했을 때는 천팔백구십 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까지 갈 리스크가 커요. 여기까지 간다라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천칠백 원 부근에서는 가급적이면 물량의 절반 혹은 전량을 매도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천팔백 원까지 왔을 때에는 어, 가급적이면 전체 물량을 매도를 하셔서 만약에 마이너스를 겪고 있다고 하더라도 약손실 범위 내에서 비중을 덜어내시는 것을 바라고요. 그렇다면 가급적이면은 평단을 천칠백 원 이하로 맞출 수 있, 있다면 천칠백 원 이하로 맞추시는 게 좋겠죠. 분할 매수로서. 그래서 이 녀석이 이 이십일선을 지지를 못한다면, 천오백구십 원이라는 자리를 지지를 못한다면 이 녀석은 추가적으로 <clears throat> 여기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 있어요. 천사백칠십오 원. 근데, 어, 제가 봤을 때 이 녀석은 천사백칠십오 원도 여기에서도 지지를 못한다면 이 두 자리까지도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조금 예민하게 대응을 하셔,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이 녀석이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재반등, 재반등 시 천칠백 원, 이 천칠백 원 자리에서는 전량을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좋지 않다. 자, 한번 봐볼까요? 지금 이 녀석을 다시 차트로 놓고 보면, 자, 거래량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거래량. 자, 이렇게 거래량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이때, 이때 상한가를 찍었을 때 거래량이 요거예요. 요거. 어디냐면 요 거래량, 요 거래량. 근데 이때 고점 이천백구십오 원을 찍었을 때 거래량이 이거예요. 자, 어떻게 됐죠? 거래량이 이때 거래량이 두 배를 터뜨렸어요. 그리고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됐냐면, 자, 잘 보세요. 자, 그 다음날 이 상한가 찍었을 때 거래량을 능가하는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음봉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음봉이 또 나왔죠. 자, 여기서는 탈출을 하셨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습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때, 이때 이, 이런 고점을 찍고서는 또 종가를 여기서 마무리를 했죠. 천칠백 원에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천칠백 원이라는 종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거래량을 한번 봐보세요. 이 거래량. 이때 거래량을 능가하는 거래량을 터뜨렸어요. 그때가 이때 양봉을 만들었던 거래량. 즉 거의 모든 물량을 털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거래 동향을 봤을 때 외국인이 지금 현재 계속 사고 있어요. 근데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그 외국인의 그 수급은 반등 시 천팔백 원에서 천팔백구십 원까지만 보셔야 돼요. 크게 반등한다고 했을 때. 가급적이면 천칠백 원에서 천칠백오십 원 이하에서 어, 전량 매도를 하시고 탈출을 한 다음에 이 종목에서 뭔가 수익을 보기를 원하기보다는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아직 못 다 턴 물량을 털기 위해서 지금 어 이제 다시 한번 조금 매집을 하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등 시 천칠백 원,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차 매도 영역 천팔백 원, 여기가 일 차 매도 영역, 매도 영역, 삼 차 매도를 삼, 천팔백구십 원을 잡으셔야 되는데 가급적이면 천칠백 원, 근데 천팔백 원에서까지 갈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값인 천칠백오십 원 이하에서는 전량을 매도를 하셔서 어, 약 손실 혹은 약 수익권에서 <coughs> 탈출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탈출. 어, 그래서 이 현재 에스엔테크에 대해서는 어, 제가 뭐 다른 차트로도 한번 잠깐 보도록 할까요? 에센테크.
자, 이렇게 이 녀석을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육십 분 봉상 놓고 봤을 때도 오비브이 값이 이천백구십오 원, 이천백구십오 원. 자, 이때 상한가 찍었을 때 값이 여기에요. 그리고 이때 저가 여기까지. 자, 이때 상한가 찍었을 때만큼이 오비브이가 빠지지는 않았죠. 그래서 그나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다행이다. 근데 어, 여기까지 오비브이가 빠진다. 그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천사백구십 원. 요 자리까지 빠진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어, 좀 굉장히 장기적인 측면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육십 분 봉상 칠십삼 퍼센트의 매물대가 보이시죠? 이거는 엄청난 벽인 거예요. 엄청난 벽. 그 자리가 천팔백구십 원 부근. 이거는 웬만해선 뚫기 힘들어요. 그냥 짧게 폭염 관련주로, 폭염 관련주로 한탕 해먹고 털고 나갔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남은 물량을 어떻게 털어 먹을지, 어, 그거를 지금 설-, 세력이, 어, 잔머리를 굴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탈출 계획을 좀 이렇게 예민하게 세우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어, 좋지 않은 말씀을 드리게 되어서, 어, 죄송합니다. 하지만 좋은 결과 얻고 나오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